날 알아봐도 티나게 리액션 하지 말아줘.
오빠 그러지 말고 평범한 얼굴로 잘생긴 남자 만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이러시는데, 딱 한 번 얘기해준다. 음, 잘 들어. 일단 너랑 걔랑 단둘이 있는 상황을 만들어. 그리고 밀폐된 공간에서 단둘이 있는 상황을 만들고 눕혀.
나의 눈을 똑바로 쳐다봐. 더 이상은
눕히고 그 상태로 네가 걔 위로 올라가.
주저하지 마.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필요한 건 오직 도전뿐이야.
그리고 영상에 십구, 난 저기 십오라고 적혀있지만 십구라고 적혀있는 영상들이 몇 개 있어. 그 영상들을 조금만 흉내내면 돼.
너와 나의
살짝만. 어.
영혼이 모여서 하나 되는
완전히 따라하진 말고 살짝만.
지금 이
그 남자애가 조금 안 달라게.
순간 빛과 어둠 비와 바람이
네 손으로 남자의 허벅지부터 쓱 올라가. 전체적으로 한 번씩 쓰다듬으면서 네가 그 위로 올라가. 그거 한 방이면 끝나. 진짜 한 방이면 끝난다. 절대 전체를 실행하면 안 돼. 어. 애간장을 태워야 해. 그거 오빠한테도 가능해요 이러신데. 어, 나한테도 가능해. 어.
나의 눈을
이거 경험담이거든. 어. 어. 그런 당돌한 여성은 얼굴 유무에 상관없이 평타만 친다면 엄청나게 매력적이야. <laughs>
야, 지금 내가 남자애들한테 물어볼게. 일단 먼저 구슬이한테 물어볼게. 야, 구슬아, 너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잠깐 방과 후에 청소를 하고 어떤 평범하게 생긴 그냥 조금 어느 정도 친한 여자애랑 어느 정도 친한 여자애랑 단둘이 있는데 그 여자애가 갑자기 네 근처로 가까이 다가오더니 너를 책상 위에다가 탁 눕히고 그 상태로 갑자기 너의 허벅, 손으로 너의 허벅지부터 쭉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쓰다듬으면 어떨 거야? 야, 그리고 어, 그 상태로 쭉 손이 얼굴까지 갔을 때 이제 올라타는 거지.
그러면 완전 thank you 아니냐 이러시는데. 그지? 근데 딱 거기, 거기까지 선에서 끝내야 돼. 어, 그래야지 남자가 애간장을 타고 여자애한테 반한다고. <laughs> 미쳤나 왜 끝냄 이러시는데. 그게 평범하게 생긴 여자가 잘생긴 남자를 꼬시는 방법이야.
거기서 끝내야지. 남자애는 그때의 여운을 못 나가면서 아 씨발 그 여자애, 아 씨발 그 여자애 하면서 그 여자애를 잊지를 못한다고. 어. 거기서 미션 컴플리트 해버리면은 그 남자애는 미련이 없지. 원래 뭐든지 아쉬움이 나와, 남아야지 더 보게 돼 있는 법이야.